야 정가야, 이 전문 줌마 모임 거의 누구 몇 명 있는데?
응? 점주만 모임 안 했는데 오늘 대학교 친구들 모임 했는데.
니는 모임이 와래 많노? 나는 모임 1도 없는데. 난 최악의 시대 모임 빼고는 없는데. 부부가 너무 술 많이 먹어. 누구 하나가 잡아줘야 되는데. 난 내가 술 끓는다 하면 가해 때문에 더 먹는다. 얘가 가해 술 좋아하거든.
이제 안 먹어. 약속 끝.
생각 좀 하지마.
진짜.
좀 있으면 망년해야 돼. 신년해야 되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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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음.
어?
난 끝났음. 망년 신년에 같이 했음.
설날 있지.
나 끝.
이제 안 할 거지?
응.
응.
진짜 여러분 저 진짜 술 끝. 술 끝!
근데 술을 자주 먹는 건 상관없는데 술을 개만취해서 인사불성되는 여자는 진짜 별로임.
난 인사불성 안 되는데 오늘? 나 인사불성이야?
니 10번 먹으면 19번 인사불성 되는데?
큰일 났다 진짜로.
왜?
이사 가면 나 지리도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동네로 가거든요 여러분.
걔한테 내비 있잖아.
그래서 무서워요.
나는 서울 사는 처음이라서 존나 설레 여러분들. 그러니까 뭔가 방송적으로도 조만간 더 성장하고 재밌어질 것 같은 느낌.
나도 참
재밌는 그림, 재밌는 구도 존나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.
끼후이 형 뚱땡이.
늦나? 뭐? 한남동에 개 맛있는 칵테일빵? 칵테일빵도 우리랑 안 어울리는데. 니랑 그런 데 한번 가보고 싶다. 칵테일바 이런 데 있잖아. 우리 한 번도 안 가봤다 아니야?
싫어. 칵테일 맛없어.
서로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서로 Sex on the Beach 같은 비슷해.
달기만 달지.
Sex on the Beach 좀 입고 같이 정장 딱 입고 같이 뭔지 알지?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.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여러분 그런 거.
미안!
어?
내 개 레전드 컨텐츠 생각났음.
뭐?
펜트하우스 패러디. 남창 사진 할래. 싸대 벅 때리고 내 남자야 네가 여기 왜 있어!
10개.
하면서 막 날 빌려다오.
가현 누님 몇 병 드셨습니까?
나랑 마두기 가자고? 나는 킹단테.
니는 그 체육 선생님이야지.
나 킹단테야.
이빨 이래 해가지고. 응?
나 킹단테라고. 나중에 각방 쓸 거냐고요? 각방은 한 번씩 코골이 심하면 써요. 요즘 코골이 안 심하나는.
모르겠다. 요즘 내가 잠을 너무 잘 자가지고.
진짜?
응.
내도 잠 잘 못 자. 꿈 존나 꾼다.
못해. 응.
저 옛날에 형님들 의경 때 출동 나갔다가 차에서 자고 있는데 내가 꿈에서 갑자기 입이 벌어지는데 내가 입이 원래 작지 않아. 근데 끝도 없이 벌어진 거야 입이.
무서워.
근데 눈 떴는데 입을 벌리고 있어. 혀 빠졌다 얘가. 그럼 꿈에서 실제로 이제 꿈에 싸우는 거 보면 존나 이거 하고 있거든. 뭐야 하면서 일어나고 맞지. 존나 신기하다니까. 그래서 몽유병이 실제로 있구나 싶더라. 무슨 아직 방송이에요? 그만은 뭐하지? 햄버거 지 힘들어 요요.
자다가 방구를 꼈다 하더라고요. 아, 여기 있네. 이거 누가 따놓은 거냐 이거. 미치겠네 이거.
너무 잘 모임인 건데? 유튜브 구독 안녕, 나 비제킹이요.
나 비제킨가요?
오늘의 먹방이 여러분들, 가인이가 오늘 개모임인가요? 맞나?
개모임이라 하면 좀 이상하고 친구 2명 만나고 와가지고 술을 간단하게 먹고 왔는데 속이 안 좋아서 요걸 먹어보려고 합니다.
예. 예, 원래 혼자 방송하고 있다가 가인이가 속 안 좋다고 해서 오늘은 곰탕, 갈비탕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곰탕, 갈비탕. 고!
왜?
카레 들어갔다 곰탕에.
이제 술 취한 상태지?
아니?
근데 왜 거기 흘려?
그니까.
가현 왜 그렇게 밥을 먹어? 왜 안 말아 먹어?
카레 맛보고.
콩콩 말아 먹어야지.
카레 맛있다.
갈비, 아, 나도 다대기 갈비탕, 이거 갈비탕 넣어본 적 한 번도 없는데? 갈비탕 넣어 먹는다고? 원래 그냥 깔끔하게 국물 먹는 게 맛있지 않나, 갈비탕?
그게 원래 진리긴 진리지.
깨갖고. 아, 그리고 이거는 갈비만두. 갈비만두 좀 빠지면 섭섭하죠. 괜찮은데?
응.
가인이도 여러분들 늙었어요. 원래 진짜 가인이는 숙취 1도 없었는데 요새 맨날 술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 보면 마음 아픕니다.
10개.
진짜 무적이었거든. 전가요? 늙지마 가인 알겠지?
눈물 날 것 같아.
왜?
네가 나 걱정해줘서.
눈물까지야?
응.
진짜 이 나이 먹고 나 진짜 이게 건강이 안 좋아지는 거라니까. 진짜 어릴 때 숙취 1도 없었는데 난 술 일주일에 8번씩 먹었었거든.
아, 나 막 지기네. 먹어보자. 왜?
이 아줌마지? <laughs>
이게 더 맛있다. 이거 먹어봐, 기회. 좀 소금도 더 넣고 싶긴 하다, 근데.
아, 삼삼하니 괜찮구만. 야, 곱네.
맞지?
곱다 국물.
고분 게 뭐야?
고와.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야 되나? 푹 꼬았네. 살 많이 빠졌나 하시는데, 그러니까 살 뺀 다음에 다시 안 찌려고 좀 유지 노력 중이에요, 여러분들.
유지어터지, 기훈이는. 맛있어?
10개.
역시 한식이에요, 한국인은.
100개. 기훈이 뚱땡아 그만 먹어.
첫 끼다. 아, 첫 끼는 아니다. 두 끼째다.
10개.
이건 버려. 그런 거 더러워.
안 더러워? 3초 안에 주면 돼.
아, 지긴다. 와, 엄마.
갈비탕인데 진짜 아쉬운 점이 고기가 많이 없어서 아쉬워요, 여러분들. 하고 이거 딱 덜어놔야 되는 거 국물 알지?
갈비탕 어디 거지? 어디가 제일 맛있더라? 기억이 안 나네.
지사고 갈비탕. 편하네. 예!
예!
그냥 가음 주는 거잖아. 형님 내일 얼굴 많이 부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시는데,
가연이 언니는 아직 기훈 오빠 돼지고기라고 저장돼 있어요? 네.
좀 바꿔.
돼지국밥으로 바꿔줄까?
깡꼼
육수 이런 거.
왕자님 킹단테 펜트하우스에 저장돼 있는 것처럼 그 뭐지 무슨 상사 하면서
꽃집 이렇게?
난 니 그거 족발집. <laughs> 사람들이 니랑 같이 있다가 누구 전화 오면 어디 전화 왔어 했는데 니가 막 자기야 하면서 가면 저끼리 소문 돌
하자 하자. 너무 재밌을 듯.
바람 핀다 하면서.
정육점이요?
권태기는 아직 없는 듯. 니 있었어? 말해. 죽여버릴 거야. 말해.
왜 이래 그게 절구 부어가지고.
빨리 말해봐.
권태기는 딱히 없었는 것 같은데? 전투기는 있었지, 전투기. 한번 싸우는 시절. 마술이네.
기훈님은 여자가 정 떨어지는 행동이 있나요?
딱히 뭐 사귀고 사랑하는 사이면 딱히 없는데요? 있나?
니 이제 발각질 보고 정 떨어지잖아.
난 그런 거 1도 좀 안 떨어지는데?
진짜?
귀여운데? 내 얘한테 정 떨어지다 한 적 있음?
술 취했을 때.
그때 말고는 없잖아. 정 떨어질 데 없음. 싸울 때는 솔직히 일부러 이제 상대방 더 열받고 상처 주고 싶어서 화나게 하고 싶어서 그런 말 하는데 딱히 없는데요. 정 떨어지는 거 있나?
기훈 우리 2895일이래. 그럼 105일 뒤 3000일이니까 3천만 원 줘.
게임 BJ로 방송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게임을 너무 못해서 욕먹을까봐 무서워요. 그래도 한번 도전해볼까요?
다 해보는 거지 뭐. 인생 한 번 사는데 뭐 있나? 나는 무조건 한 번은 다 해보는 스타일.
바람도 펴보려고 하겠네?
바람은 안 피지. 재미없다. 니 말고 다른 여자들이랑 노는 거.
내가 제일 재밌지?
니 노잼.
난 네가 제일 재밌는데 니는 왜 내 노잼이야?
나는 재밌으면 하지. 난 짱구 아닌데. 여군 준비 중인데 면접에 떨어졌다고. 왜 떨어졌어요?
멋있다. 그때 내 동생 군인 시절에 그 갔는데 여군도 너무 예쁜 거야.
응.
맞지 기훈? 기억나?
기억 안 나. 나는 왜냐면 여자 보면서 예쁘다고 생각을 잘 못해가지고. 먹방 끝.